날이 잔뜩 흐린 가운데 곳곳으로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서해상에서 비구름이 유입되며 남부지방에 산발적으로 비를 뿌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 예상되는 비의 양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오전까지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강하게 집중되는 곳도 있어서 비로 인한 피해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공기는 한결 가볍습니다. 아침 최저기온도 부산이 이십이 도, 울산이 십구 도로 선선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더위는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오늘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부산과 울산, 거제시 동쪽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날아갈 수 있는 시설물은 단단히 고정하는 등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이십이 도, 울산이 십구 도로 어제보다 삼, 사 도가량이나 낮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이십오 도, 양산이 이십칠 도에 그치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 살펴보시면 창원이 이십일 도, 함안이 십팔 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아침에는 선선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 진주가 이십사 도, 산청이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지만 모레까지는 일 년 중 밀물의 수위가 가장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만조시 저지대 침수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치고 난 뒤 기온은 다시 오르겠고요. 주 후반에는 삼십 도 안팎의 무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